지방선거가 다가오면서 현직에 있는 공직자들의 발걸음도 점차 빨라지고 있습니다. 공적 업무와 개인적인 선거 준비 사이의 경계를 두고 세심한 주의가 요구되기도 하는데요. 강릉시장 선거와 관련해 심영섭 강원경제자유구역청장이 최근 배포한 보도자료가 논란입니다. 정상빈 기자가 보도합니다.
6·3 지방선거를 앞두고 실시된 한 언론사의 여론조사에 심영섭 강원경제자유구역청장이 크게 반발하고 나섰습니다. 강릉시장 출마 예상 후보 여론조사에 본인이 포함되지 않았다는 겁니다. 심 청장은 지난 2일 보도자료를 통해 수개월 전부터 출마 준비를 해왔고 해당 언론사가 자신을 의도적으로 배제했다며 후보 선정 기준 공개와 공식 사과 등을 요구했습니다. 문제는 해당 보도자료 발송자가 강원경제자유구역청 소속 공무원이라는 점입니다. 보도자료를 발송한 공무원은 심 청장의 지시로 보도자료를 만들어 배포했고 뒤늦게 문제 소지를 인지했다고 해명했습니다. 이어 1시간 뒤 같은 내용의 보도자료가 출처를 알 수 없는 다른 메일을 통해 기자들에게 다시 전송됐습니다. 심 청장은 휴가 중에 소식을 들었고 기자들 메일 주소를 알지 못해 부하 직원에게 부탁했다고 해명했습니다. 잘못을 인정한다고 밝혔는데 두 번째 메일은 누가 보냈는지 모른다고 답했습니다.
부하 공무원으로 하여금 보도자료를 배포하는 등 의무 없는 일을 하게 한 것은 매우 부적절했을 뿐만 아니라 형사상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죄 적용도.
심 청장이 보도자료에서 밝힌 수개월 전부터 활발히 출마를 준비해왔다는 대목은 공무원으로서 부적절한 행위로도 비칠 수 있습니다. 또 경제자유구역청처럼 긴밀한 대외협력이 필요한 기관의 경우 수장의 정치적 행보가 조직 운영에 미칠 영향에 대해서도 신중한 접근이 필요하다는 지적도 나옵니다. KBS 뉴스 정상빈입니다.